소리가 나오는 건가? 좋아요. 함수부터 다시 보면서 빠르게 정리하고 합성함수 볼 건데, 함수의 정의가 뭐였다고요? 두 집합에 대응되는 관계를 정리하는 건데, x의 집합, 즉 정의역의 집합의 모든 원소가, 그런가요? 모든 원소가 y의 공역의 원소 하나씩과 대응되는 관계가 있을 때 우리가 함수라고 했었다, 그지? 자, 그래서 함수라는 건 x의 모든 원소가 뭐를 가지고 함수값을 가져야 되고, 이거는 공역의 원소여야 되고, 이때 x1과 x2가 같았다면 그때 함수값도 같아야 된다. 여기 함수의 정의였고요. 자, 1대1 함수라고 하면 내가 가리는 것 같은데 지금. 자, 1대1 함수라고 하면 어떤 함수를 얘기한다? 똑같은 함수인데 x1과 만약 x2가 다르다면 값이 다른 걸 넣었어? 그러면 다른 값을 가지는 함수여야 하겠다. 그게 1대1 함수였습니다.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는 심플하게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한 함수값을 모아놓은 집합, 공역, 치역이 공역과 같았다. 이걸 모두 만족하면 1대1 대응이라고 불렀죠. 전 시간에 했던 내용 간단하게만 정리하면 이 정도로 일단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이따 배울 역함수가 1대1 대응일 때만 존재하기 때문에 요거를 잠깐 언급을 좀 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좀 살펴보죠. 오늘 내용은 이제 합성함수와 역함수에 관한 내용입니다. 야, 연두색 옷을 입으시 사람이고 약간 밀림이요 뭐요? 자, 하여튼 합성함수. 함수 두 개를 하나의 함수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두 함수를 합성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든다라는 건데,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 가는 함수가 f, y라는 집합에서 z라는 함수로 가는 함수가 g라고 했다면 원소 x는 y에 y는 z에 대응됩니다. 즉 fx가 y다 이렇게 표현한다면 gy가 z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 z는 gfx이고요. 이것을 합성하고 뭐로? 이런 x를 z로 대응하는 하나의 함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집합 x, 정역 x에서 공역 z로 가는 하나의 함수를 생각하고, 이때 이 함수를 f of g, g of f라고 부르고요. G 합성 f라고 부릅니다. F가 먼저예요. 참고로 뒤에가 먼저입니다. 읽을 땐 gfx, 뭐 g of f 이렇게 읽긴 하지만 실제 합성 순서는 f가 먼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f를 합성하고 x, 그래서 너를 g of f라는 또는 g 합성 f라는 함수에 x를 넣었을 때 만들어지는 함수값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g of fx를 다룰 때는 실제로 얘를 하나의 함수처럼 보고 다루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g라는 함수에 fx를 합성했다라는 뜻으로 gfx를 이렇게 넣어서 쓰는 경우도 좀 더 많겠습니다. 다루기 편한 거는 사실 gfx라고 그냥 쓰는 거죠. 그냥 계산하듯이 fx라는 함수값을 보고 다시 g에다 대입해서 계산하든 순서대로 계산하는 게 일반적이겠죠. 요거의 성질 몇 개를 알아보면 f에다가 g를 합성하는 것과 g에다 f를 합성하는 것은 같지 않습니다. 함수의 합성은 순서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즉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 단 h를 먼저 쓸 걸 그랬네. H로부터 시작하는 함수의 합성. 아, 순서를 책이랑 똑같이 쓰자. 원래 순서는 뒤에가 먼저인데, 자, 책이랑 다르게 써야지. 뒤에 걸 먼저 하고 앞에 걸 합성 하나, 뒤에 함수에다가 앞에 먼저 합성해 놓은 걸 합성 하나, 결과적으로는 같은, 즉 F 다음에 G, 그 다음에 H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으면 충분하겠고요. 그 다음에 뭐야? 항등함수와의 합성은 뭐를 의미한다? 그대로 자기 자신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합성함수의 핵심은 사실 기본 아이디어는 전혀 어려울 게 없는데 실제 함수를 합성해 가면서 그 대응 값들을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느냐고, 고난도 문제는 그래프 그릴 수 있느냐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생각할 수 있겠느냐가 사실 합성함수의 좀 중요한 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이제 합성함수를 구해서 식을 구하고 하는 것도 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뭐 간단한 내용이고 그런 건 그래프가 이제 가장 난이도 있는 문제들이 되겠고, 역함수가 이제 중요하죠. 역함수라는 건 fx가 1대1 대응이면, 다시 역함수는 fx가 1대1 대응일 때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Y에서 x로, 즉 공역과 정역을 공역과 정역의 순서를 바꾼 y를 정역으로 x를 공역으로 하는, 맞나? 하나의 대응을 생각할 수 있고, 이를 역함수라 합니다. 근데 이때 y는 x에서 좀 더 엄밀하게 쓸게요. y는 x로 가는데 이때 함수값 y는 x에 대응돼야 되는데 뭐였던? Y 값은 fx였던 것이. 그래서 우리가 이걸 굳이 표현하면 x는 f inverse y로 이렇게 표현해 주죠. 원래 함수 f에 의해서 x가 y로 왔다면 반대로 y가 x로 가게 하는 그런 함수를 생각할 수가 있겠고, 그런 함수가 뭐가 된다? 역함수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y는 fx 역함수는 뭐 x는 f inverse x다 이렇게 많이 보잖아. 이런 표현을 쓸 수도 있겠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역함수가 존재하고 이를 f의 역함수라고 합니다.
역함수는 별게 아니야. 원래 함수가 있으면 그것을 바꿔서 반대로 정역 공역의 자리를 바꾸고 대응 관계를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함수가 되려면 1대1 대응이어야 되는 게 치역의 공역이 범위가 포함된다. 그래서 공역에 남는 값들이 있으면 거꾸로 줄 때 함수의 정역이 뭐 애매하게 되죠. 뭐 얘들은 남은 애들은 어디로 주냐 이렇게 되는 문제가 있고, 원래 함수가 1대1이 아니었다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두 개의 투표를 받았다면 바꿔서 할 때는 누구로 가야 될지 애매해지겠죠. 따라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함수여야 되고 치역과 공역이 같은 1대1 대응이어야 됩니다. 사실 역함수가 존재하고 역함수를 구하는 건 연습해보고 하다 보면 대충 다 되는데, 제일 핵심은 뭐야? 역함수에 대해서 좀 이해를 좀 하고 있어야 돼요. 표현들 하나 알아두고 갑시다. Fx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Fx의 역함수가 존재한다. 같은 표현으로 fx는 1대1 대응이다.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1대1 대응이다. Fx가 연속이면, 연속이 아니면, fx가 연속 함수가 아니면 그 중간에 감소하고 다시 증가하고 이럴 수도 있어요. 끊어줘도 괜찮거든. 네, 그렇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증가 내지는 계속해서 감소하는 경우여야 합니다. 계속 증가해야 됩니다. 증가하다 감소로 떨어지면 값이 두 개가 동시에 가져질 수 있기 때문에 1대1 대응이 아니게 되겠죠. 따라서 fx가 연속이 아니라면 꼭 증가해야 되고 이런 건 아닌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다루는 대부분의 함수는 fx가 이제 연속인 경우들, 미분 가능한 경우들이 위주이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계속해서 증가하거나 계속해서 감소하는 경우 이제 역함수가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런 표현들 좀 알아뒀으면 좋겠고, 그래프로 따지면 그래프는 서로 y는 x 대칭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fx가 뭐를 지나 a, b를 지나면 fa가 b다 라고 하는데, 역함수는 f inverse b가 a를 지나므로 b, a를 지난다고 할 수 있죠. 누가? 역함수는요. 이런 성질 때문에 항상 y는 x에 뭐하다? 대칭하는 그래프가 되어야 되겠고, 대칭하는 모양이 되어야 되겠고, 자, 그러다 보니까 fx와 f inverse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실근은 그래프의 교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 러프하게 얘기해서 y는 x 위에 존재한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좀 애매해요. 왜냐? y는 x 위에 존재한다. 뭐 틀리지는 않는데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은 예, 아닙니다. 네, 대충 y는 x 대칭해서 그린 그래프다 보니까 만약 교점이 있을 거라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보통은 많이 있죠. 있는 경우들이 나오지만 모두 y는 x 위에만 있느냐 하면 그건 아닌 게, 이런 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다 하면 역함수 취했을 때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교점은 무수히 많아요. 무수히 많은데 y는 x 위에 있는 거 하나밖에 없죠. 따라서 항상 뭐 y는 x 위에 있다라고 할 수가 없고, 애초에 좀 자주 나오진 않지만 분수함수 y는 마이너스 x분의 1도 역함수가 곧 자기 자신이에요. 무수히 많은 교점을 가지게 되겠지만 애초에 얘는 y는 x와 만나지도 않죠. 따라서 y는 x 위에 존재한다고 할 수가 없고, 이런 특이한 경우가 아니라 이건 시험에 한번 나왔던 적이 있는 함수인데 1,2를 지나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라는 2차 함수는 2,1도 지나게 되죠. 2,1도 지나게 됩니다. 맞죠? 너의 역함수는 y는 뭐야? 마이너스 y 더하기니까 루트 마이너스 x 더하기 2 더하기 1인데요. X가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항상 감소하죠. 실제 우리 x가 증가할 때는. 그 다음에 뭐야? 2, 4, 5면 방향으로 뻗어나가고 1,2 지나야 되죠. 얘랑 그래프랑 이제 역함수 관계에 있으니까 여기도 지나야 되겠어요. 따라서 얘는 약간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조금 더 튀어나와 있고, 이거 좀 확대가 되면 좋을 텐데, 이렇게 확대하면 좋을 텐데. 뭐라고? 여기에 교점 1,2, 2,1이 교점, 서로가 서로의 교점이에요. 둘 다 지나니까. 그렇다고 해서 y는 x 위에 없냐? 그건 아닙니다. 계산해보면 너와 x의 교점 구해보면 나오겠죠. 값이 루트 하나 나오겠죠. 이 값과 이 값, 이 값까지 해서 반드시 y는 x 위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알겠죠? 그래서 하나 정리만 좀 해두면 fx, f inverse x의 실근이 a, b, c래요. 아, 근데 크기 순서는 a, b, c였다고 합시다. 자, 증가함수라면 일반적으로 보통 이런 경우라면 a, a, b, b, c, c를 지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알겠죠? 일반적으로는 그렇다. 근데 높은 확률로 이제 감소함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감소함수가 되면 a, c, b, b, c, a에 서로 뭐하고 y는 x 대칭이고, 중간에 너는 y는 x, y의 교점이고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위에 있는 그래프 보시듯이 y는 xy 교점이 중간에 보통 위치하게 돼 있고 감소하게 있다 보니까 중간에 위치하게 돼 있고 양 교점은 대칭하듯이 y는 x에 대칭하듯이 교점을 가지게 될 확률이 높다. 자, 보통 지금 수준에서 다룬다기보다는 좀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내용 같이 할 때 그래프 그려보고 할 때 꽤 자주 나오는 내용이기도 하니까 아, 역함수와 원래 함수의 교점은 그래. 야, 이거 안 써놨네? 대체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y는 x 위에 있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반화 시킬 수는 없습니다. 보통은 그렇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점이 y는 x 위에 있고 또 반드시 있어야만 하고 그러진 않는다 이거야. 교점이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있다면 보통 이제 이렇게 감소함수인 경우에는 대칭 형태로 나오게 된다. 알아둡시다. 문제 풀 때 좀 써먹을 수 있겠죠. 선생님 진짜 세상 모든 함수는 감소하면 전부 다 대칭하듯이 교점을 가지게 돼. 그렇겠죠. 이거는 증명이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진짜 세상 모든 함수 다 그러냐 하면은 아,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네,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자, 심지어 뭐 다양해. 세상에 함수는 많은 거고 뭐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또 있고 반례들도 늘 있는 법이고 내가 뭐 이 세상 모든 함수를 다룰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고등학교에서 보게 되는 대부분의 경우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고 뭐 이런 수준의 일반적인 함수였다면 보통 감소한다면 이런 느낌으로 출제가 된다는 거지. 자, 이제 1번이죠. 합성을 했는데 교환이 되네? 일반적으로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되게끔 하는 그런 함수가 있느냐? 그런 함수가 될 수 있도록 함수의 값을 잡아줘라 이거죠. fgx는요, 2배 x자리에 마이너스 3x 더하기 4, gx 집어넣고 더하기 k입니다. gfx는요, 마이너스 3에다가 fx는 2x 더하기 k 집어넣고 더하기 4였습니다. 마이너스 6x 플러스 8 더하기 k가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k 플러스 4이므로 상수항이 서로 같아야겠군요. 4k는 마이너스 4이므로 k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K는 마이너스 1이었고 f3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2 곱하기 3 마이너스 1 따라서 5가 되겠네요. 어려울 건 없겠죠? 자, 예제 2번에 셋이서 서로 잘 섞어놨죠? 1은 2로 가고 2는 3으로 가고 3은 1로 간다. 이런 상황이면 f, 보통 여기 세 번을 위에 썼는데 세 번을 합성하게 되면 항등함수가 나오게 됩니다. 다시 1은 2로 가고 2는 3으로 가고 3은 1로 오기 때문에 세 번 하면 1은 1로 2는 2로 3은 3으로 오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된다면 여러 번 합성하는 것도 얼마든지 생각해 줄 수 있겠죠. F100번의 1이나 200번에 3인데 100번의 1은 한 번의 1과 같고요. 너는 3에 나머지 3으로 나머지 2니까 두 번 3 하는 것과 같습니다. F1은 2여야 하겠고요. F3은 1인데 F1은 또 2니까 뭐야 이거 제로네. 같은 값이 되면서 제로가 되어야겠죠. 이제 3번은 아이디어가 이렇죠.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0, 마이너스 1을 지나는 마이너스 1, 0을 지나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를 그려라 였는데요. 즉 지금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감소하다가 이제 접하게 되는 거니까 감소하고 있었겠죠. 자, 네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어때야 돼? 자, 일단 여기가 붙어야 돼. 자, 옆에 있는 함수의 식이 모양이 a-1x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4인데요. 이 함수는 뭐야? 1차 함수죠. 직선입니다. 직선의 개형이 어때야 돼? 여기서부터 감소하듯이 붙어야 돼. 원래 함수가 감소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감소하는 모양이어야 되겠고요. 오호, 여기에 벌레가 두 마리 죽어있네. 왜? 더워서 죽었니? <laughs> 자, 왜 죽었니? 오호, 책이라도 좀 올려놓으려고 했더니 벌레 두 마리가 빼꼼. 왜 이런 데서 죽어 있는데? 물론 저는 벌레를 딱히 싫어하거나 뭐 그러진 않는데 없어지면 안 되겠니? 자, 그래서 왜 감소해야 되냐? 그거야 계속 감소하던 게 증가하기로 바뀌면 중간에 뭐야, 교점이 두 개씩 되는 경우들이 생길 거 아니야. 계속 y축과의 평행한 또는 수직인 선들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하나만 존재하려면 계속 감소해야겠는데, 선생님 근데 감소하는 건 알겠거든요. 근데 왜 여기 붙어야 돼요? 안 붙으면요, 공역과 치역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치역이 여기 올라오게 되면은 교점 두 개가 생기기가 곤란하고, 얘가 떨어지게 되면요, 이만큼의 치역이 비잖아. 근데 공역은 실수 전체였단 말이야. 따라서 역함수를 구할 때 애매해지게 되겠죠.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러프하게 생각하면 보통 연속일 때 맞나? 계속 감소하게 만들어주면 되겠다. 너 0,-1 지나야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4가 뭐야 돼? 마이너스 1이어야 돼. A제곱은 3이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인데 이 와중에 a-1이라는 기울기가 음수여야 돼요. 따라서 a 값으로 적절한 것은 마이너스 루트 3입니다. A가 루트 3이었다가는 기울기가 양수라서 곤란해지게 되겠죠?
자, 이제 4번 fx는 2x-1이고 gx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5였을 때요. F of g inverse of f k의 값은 5다. F of g inverse of f inverse of f. 아, 순서가 이렇게 된다. 맞지? 바뀌어야 됩니다. 이거 주의하시고. 그 다음 F와 F inverse를 합성하면은 항등함수이기 때문에 K가 나와야 되겠죠. F, G inverse K가 5다. 그러니까 G inverse K는 F inverse 5인데요. 아, 발음 왜 이래. 그냥 쉽게 생각하면 뭐 넣으면 5 나올까? 뭐 넣으면 5 나올까? 3 넣으면 5 나오죠. 따라서 F inverse 5는 3입니다. 왜냐? F3이 5니까요. 자, 그 얘는 다시 한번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G3은 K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K는 G에다가 3이나 집어넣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4가 되겠군요. 저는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하나만 더 풀면 되는데 여기다 풀면 안 될까? 자, 역함수를 f inverse x라고 할 때 원래 함수와의 교점을 구해봐라. 바로 정리하면 x-1의 제곱 더하기 1이잖아요. 근데 x가 1 이상이네. 따라서 얘는 뭐야? 증가한다고 판단할 수 있고, 심지어 y는 x와의 교점을 생각해보면 이미 1,1이 교점이에요. 따라서 기울기가 맞나? 이런 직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따라서 너는 역함수를 그리더라도 뭐 할 것이고, y는 x 대칭하게 그린다면 뭐 하게 된다? 교점이 여전히 y는 x 위에. 역함수를 굳이 그린다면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게 되면서 교점이 y는 x 위에 하나는 1,1일 거고, 그럼 또 하나의 교점은 찾으면 되죠. 사실 뭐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가는 1,1을 반드시 지나는 그래프가 x제곱이다 보니까 평행이동하면 2,1을 지나긴 하겠지만 계산해봐도 얼마든지 금방 찾을 수 있겠죠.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는 x니까요. X는 1과 2라는 거 어렵지 않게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따라서 2,2를 교점으로 가지네. 그래서 문제에서 말한 두 교점 사이 거리는 두 근의 차이, y는 x와 y는 fx의 근의 차이. 이게 깔끔하게 계산 안 되면 알파, 베타로 잡고 풀어야 될 때가 있겠지. 일단 두 근의 차이를 구해서 뭐 한다? 기울기가 1인 y는 x 위의 값이었기 때문에 두 근의 차이에다 몇 배? 루트 2배를 해줘야겠습니다.
지금처럼 교점이 쉽게 나오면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고 넘어가면 되지만, 만약 교점 사이에 차이는 알 수 있어도 교점을 정확하게 모르는 상황이면 차이를 구해서 루트 2배 해서 답을 내준다 이거지. 일단은 유제부터 먼저 해결을 해보고, 그 다음에 뒤에 진도를 빡시게 다음 시간에 두 번 다 나가고, 오늘 그 뒤에 A 단계는 좀 풀어보죠. 목표는 유리함수 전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35번 정도까지. 35번도 조금 유리함수인가? 35번 정도까지는 이제 뒤에 거 해결해보고, 시간이 남으면 또 뒤에 거 좀 더 풀어볼게요.